네, 오늘은 몬스터키라고 하는데요. 고수랜덤 하나 깨볼까?
고수 다 가게.
오잡것들님이 어우, 나 여기 못해. 나 여기 못해. 나 여기 못해. 내가 좀 길치라가지고.
뜬물풍선 있는데.
오이씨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. 진짜 무서워. 아, 진짜 무서워. 아, 진짜 무서워. 살려주세요. 아, 제발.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 안 돼, 제발. 아, 뭐지.
팀킬.
이 잔인한 사람이 이름을 알아둬야겠어. 이제 고수일 것 같은데.
오잡것들.
길드가 시비 걸지 마. 어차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.
뜬물풍선 멋지지 않아?
안 멋져. 어? 메신저 뭐가 왔어? 어? 아, 이견. 저님은 왜 이렇게 빨리 이기는 거예요? 금원 753, 승원 753인데. 산산 먹고 오래 살아야지. 아이템 하나도 안 나와. 잠시만, 나 바늘이 없어요. 안 돼! 나 바늘이 없다고요. 아, 나 앵코 써줘야 되는데, 앵코가 있는데도 못 썼어. 이 사람 있으니까 더 안 된다.
나도 한 판만 해볼까? 뭔?
뭐요? 아! <laughs> 아, 진짜 우행 나온다. 여자야? 그렇구나. 먼저 골렘 해봐야지. 정원이가 왔다가 아니라 정원이가 상점으로 갔네요. 머니가. 요? 크크크. 이 맵을 누가 먹게? 아, 냄새나.
쟤네들 그냥 나 따라온다.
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너가 해.
절다고 가지마. 내가 다 깨줌. 쟤 뭐하냐. 쫓던 약한 놈한테 앵콜을 써줘야 되는 거임?
내가 널 살려주리라.